사랑은 후루룩 내게로 다가와. 사랑은 후루룩 내 맘에 들어와. 차가운 내 입술 따뜻하게 허전한 내 마음 가득하게.
사랑은 후루룩 내게로 다가와. 사랑은 후루룩 내 맘에 들어와.
어? 이거 내 노랜데?
허전한 내 마음 가득하게. 사랑은 모락모락 칼국수처럼. 사랑은 부들부들 칼국수처럼. 저 영업 끝났는데요.
칼국수 되죠? 저 칼국수 좋아하는데.
칼국수요?
와, 고마워요. 맛있겠다. 칼국수 끓여주세요. 응? 진짜 맛있다. 개운하고 칼칼하고. 와, 난 칼국수 잘 끓이는 남자가 제일 좋더라. 응. 아까 그 가사 재밌던데 나랑 같이 완성해볼래요? 난 푹 빠져, 푹 빠져 반해버렸어. 너를 사랑해 하면서. 네?
칼국수 사랑해?
너를 사랑해.
그냥 난 널 사랑해.
나는 널 사랑해.
아, 좋다. 우리 후루룩 칼국수 먹을까요? 와, 면발이 쫄깃쫄깃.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완전 개운해. 국물에 홀딱 반했어. 우와, 칼칼해. 후루룩, 나만 먹을래. 맛있는 후루룩 칼국수
완성!
사랑은 모락모락 칼국수처럼, 사랑은 부들부들 칼국수처럼, 오늘도 너 때문에 개운하게, 사랑은 너 때문에 칼칼하게. 호호호호 후루루루 후후후 후루루, 난 너 때문에 참 좋아. 호호호호 후루루루 후후후 후루루, 난 널 보면 참 좋아. 난 푹 빠져 반해버렸어. 오 사랑해 후루루.
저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이야.